NSHS 3000이라는 제품이고, 이 제품도 2000이랑 똑같이 위에가 암이 길게 나온 거, 아래쪽이 짧은 거를 이제 연결해 주는 육각렌치 5호. 그래서 껴주고, 처음 이게 기계를 사면 이게 묶여져 있는데 이거 풀어서 눌러서 수평이 된다고 일단 잡아지면은 그때 다시 좀.
이제 220에 바로 꽂아서 꽂으면은 이제 패널에 전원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데, 위에가 이제 펄스 기능을 넣는 거고 아래가 일반 모드, 여기는 이제 그 두께에 따라서 출력을 지정할 수 있게끔 위로 가면 위로 올라갈수록 강하고 내려가면은 제일 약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지속적인 시간, 얼마만큼 출력이 지속이 될 건지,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점점 시간이 늘어나고 제일 아래가 짧게. 해당 기계를 보면은 여기가 이제 스위치이기 때문에 이거를 압착을 했을 때 여기 부분이 스위치에 눌려지면 작동이 되는 방식. 그래서 모재, 철 한 1.5T, 1.5T, 출력은 그냥 4T 정도 주고, 그래서 이 제품은 이제 과부하 장치가 있어가지고 이 제품 뭐 이렇게 작업하다가 이제 계속 여러 번 작업을 하게 되면은 과부하가 걸리면은 이게 여기서 삐삐삐삐삐삐 이렇게 경고음을 주기 때문에 그때는 작업을 하지 않고 기계를 좀 쉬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한 5분 정도 쉬고 나면은 다시 재개가 가능하기 때문에 삐삐삐삐 소리가 나면은 쉬어주고 작업을 하세요. 해당 제품도 captive 이제 호환이 되는 모델인데 16파이 D형, E형, F형, P형 이렇게 호환이 가능해서 여기가 소모가 되면은 체결이 가능합니다. 이게 고정이 되기 때문에 일단 묶어서 이런 식으로 풀고 이제 뭐 사용하고자 하는 캡팁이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그냥 그대로 딱 꽂으시면 됩니다. 완성.